구형 G90에서는 넣고 싶어도 넣을 수가 없는 옵션, 바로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후륜 조향, 요게 들어간 차량들을 상당히 많이들 좋아하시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뭐 그렇게 큰 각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뒷바퀴의 각도로 인해서 조금 좁은 코너링 하실 때 상당히 유리한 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막 지금 막 앞머리가 다 젖어 있어요. 오랜만에 RS4이기 때문에 저도 두근두근 설레이는 마음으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릴 수 있게 노력 많이 했습니다. 가격은 영상 후반에서 공개해드립니다. 자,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자, 23년형 RS4입니다. 신형 G90 준비했습니다. 신형 G90은 자, 3.5밖에 없습니다. 3.5 터보 사륜구동의 차량으로 준비했고, 자, 오늘 차량 옵션이 다들 그토록 희망하시는 풍부한 옵션을 품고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컬렉션을 품고 있고 RS4에서만 확인 가능하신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후륜 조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선 제가 바로 아이고 이런 <laughs> 자, 신형 G90은 자, 브레이크 페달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문이 닫히게 되죠. 그래서 그 기능을 잠시 본의 아니게 <laughs> 살펴봤고요. 자, 이제 제가 바로 시동 예쁘게 잘 걸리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소리가 잘 안 들어갔을 것 같아요. 소리가 너무 부드럽고 깨끗한 시동 소리를 들려줘서 저 역시도 아, 역시 RS4이구나 라고 느낄 만한 좋은 시동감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라이트 점등을 켜놓고 제가 다시 밖으로 나가서 자, 외부 바디 컨디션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년 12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23년형 RS4 3.5 터보 4륜구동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단순한 외판 교환이 존재하지 않는 차량입니다. 때문에 성능 점검부상으로 무사고 차량에 해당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연식도 좋고 킬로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깔끔한 바디 컨디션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디 컨디션은 다크한 그레이 컬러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신형 G90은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대체적인 바디 컬러들이 상당히 예뻐요. 블랙도 예쁘고 이 그레이 컬러도 예쁘고, 자, 한라산 그린도 예쁘고 저는 다 예쁜 것 같습니다. 색상들이. 자, 고급스러운 컬러감 뿜뿜 뽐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옵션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닛. 자, 넓어요. 어우, 상당히 넓은 보닛 컨디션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매우 큰 특이점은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매끄러운 광택감 자랑해주고 있고 깔끔한 컨디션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입체식 3D 엠블럼 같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st 그릴. 자, 예뻐요. 모양이 살짝 더 길어졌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깔끔하게 크롬광 빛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중으로 내부 안쪽으로는 플라스틱, 겉면으로는 크롬의 이중 그릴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물로 보시면 절대 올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스포티하고 럭셔리한 전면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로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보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쪽 프론트 범퍼 쪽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하단 몰딩은 플라스틱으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잔 스크래치 정도 확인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깨끗하죠? 자, 양쪽으로 레이더판 확인되고 있고, 자, 전면부 그 신형 G90의 웅장함을 그대로 표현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헤드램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형 G90하고는 헤드램프 자체가 달라졌죠. 디자인만 달라진 게 아닙니다. 자, 램프 자체가 구형 G90에서는 full LED 라이트로 확인을 하셨다면 신형 G90에서는 MLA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 15%인가 더 그 가시 범위가 넓습니다. 때문에 편해요. 밝아요. 야간 주행의 시야 확보에 굉장히 우수한 램프의 기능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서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어우, 너무 좋죠. 우선은 예쁩니다.
<laughs> 램프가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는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체인지가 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turn signal입니다. Turn signal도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죠. 자, 사이드 쪽으로 크롬 몰딩이 빠졌고요. Turn signal 자체가 더 심플하고 더 길어졌습니다. 깔끔해요. 미세한 스크래치도 확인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별거 없고요. 유리창 앞면으로 투구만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문 오픈을 해서 자, 윈도우 작동 제대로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고, 아우, 좋아요. 소리 없고요. 자, 바로 썬팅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부분 스크래치 없어요. 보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썬팅은 다소 어두운 편에 속한다고 봐주시고 필러 쪽도 깔끔한 모습. 자, 카메라 돌려서 대각선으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모든 바디가 신차 출고 때 자기 본연의 바디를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판금도 없고 교환도 없는 차량이죠. 때문에 바디 라인이 매끄러운가 한번 살펴보는데 어우, 굉장히 깨끗합니다. 요만한 미세한 콕도 없어요. 깔끔하고 라인들이 간결하게 매끄럽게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남들이 내 차량 살펴봤을 때 자, 신형 G90, 야, RS4입니다. 신차가가 1억 2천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 귀한 차량 이렇게 멋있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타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위쪽부터 스크래치. 살짝의 이건 보일 듯 말 듯 뭐가 묻은 것 같습니다. <laughs> 요거 손으로 닦아내니까 지워지네요. 스크래치 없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는 모습. 아, 그리고 실물로 보시면 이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위험감이 느껴져요. 타이어는 한 60%? 반 정도에서 60% 정도는 사용이 됐습니다. 지금 교체하시기엔 좀 아까운 면이 있고요. 미쉐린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서스펜션 쪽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을 품고 있습니다. 완벽한 탑승감과 주행감을 선물해주는 차량이고 후륜 조향을 품고 있는 차량이죠. 폭이 좁은 곳 회전을 할 때 유리한 각도를 품고 있는 차량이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말인 즉슨 그냥 운전이 편안하다는 겁니다. <laughs> 그리고 도어 엣지 쪽으로 자, PPF 부착이 된 모습입니다. 짜자자잔, 1열석 실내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Real wood 몰딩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 자, 내부 브라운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등받이 부분입니다. 대체적으로 깨끗하죠. 사이드로부터 아유, 이거 주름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다른 부분들까지도 뭐 별다른 사항은 없네요. 깔끔하게 좋은 모습입니다. 자, 도어 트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림 쪽 가죽 부분 좋아요. 하단으로 real wood 몰딩 확인되고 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렉시콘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한 수 위에 <laughs> 프리미엄 사운드라고 보셔도 좋겠고, 자, 메모리 시트 벤츠처럼 3인까지 설정 가능하시고요.
마사지 버튼까지 품고 있습니다. 이 패스 버튼 누르시면 조수석을 컨트롤할 수 있으시고요. 자, 하단으로도 뭐 별다른 사항 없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문의 열림과 닫힘을 버튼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자, 하단 쪽으로도 별다른 거 없고 안전벨트로 인한 찍힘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내부 안쪽으로 바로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제가 마사지 버튼 눌러놔가지고 지금 마사지가 시트에서 기능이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브라운 컬러를 품고 있는 오랜만에 RS4 신형 G90입니다. 자, 바로 전면부터 핸들입니다. 3D 입체식으로 변경되었고 그동안의 EQ900이나 G90에서 핸들의 디자인과는 완벽하게 다른 모습입니다. 자, 핸들의 좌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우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터치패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하네요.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고, 핸들의 좌측으로는 stop and go와 차체 제어 버튼, TCS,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모두 몰려 있고요. 신형 G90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벤츠의 디자인에 떨어질 게 없습니다. ambient light까지 하단에서 이 라이트가 올라오는 형식으로 디자인을 해놨기 때문에 라이트가 상당히 예뻐요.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부터 오픈을 하려고요. 자, 75,486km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2,000km 이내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지만 아직 넉넉하게 신차 warranty를 받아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warranty에 페널티를 먹을 일은 없겠죠. 자, 편안하게 내 차량으로 충분히 길들여 주시면서 안심하시고 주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리창 전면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대시보드 상태 살펴봅니다. 가죽 부분 별다른 거 없고요. 자, 하단으로도 아우 깨끗해요. rear load molding, 생활 잔 스크래치도 확인되지 않는 모습. 자, 아래쪽까지도 뭐 대체적으로 깔끔하고 반대편 트림까지도 흠잡을 게 없죠. 정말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차키입니다. 아유, 차키가 좀 난잡하게 되어 있죠. <laughs> 자, 글로브 박스와 그 다음에 전자키 2개, 카드키 하나 풀세트로 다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 이 차량은 자, 파킹 어시스트 기능 사용 가능합니다. 원격으로 주차 보조를 받아볼 수 있으시고요. 자, 그리고 컵 홀더 내부도 별다른 거 없고 짠 하고 내리면 덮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전면으로 공조 스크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있으면 안 되죠. 이게 얼마짜리 차인데. <laughs> 제 손이 움직이는 대로 작동 잘 되어지고 있고요. 온도 공조되어 계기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온도 제가 지금 더웠어요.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RS4이기 때문에 더워서 에어컨 한번 틀어놔 볼까요? 자, 그리고 바람 세기 우수하고 아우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완벽한 작동감입니다. 자, 그리고 디퓨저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디퓨저가 글로브박스 열어서 지금 예비 디퓨저가 여기 있나 봅니다. 스티커 안 떼어진 거 보니까 새 거예요. 요 버튼 누르시면요, 뒷자리 후석 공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봅니다. 어우, 기어 노브 크리스탈인데 예쁜 모습은 그대로 다 따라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DIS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만 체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제 손과 일치하게 잘 돌아가고 있는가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자, 아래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통풍 열선 반대쪽도 모두 작동 잘 되는 모습, 카메라 view와 드라이브 모드, 전후방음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2호 버튼을 누르시면 문을 이렇게 열어놨을 때 누르게 되면 문이 자동으로 닫히게 되겠습니다. 자, 뒤쪽 armrest입니다. Armrest 길어졌어요. 그래서 더 편해요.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내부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A pillar부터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위쪽 육안으로 확인되는 오염 없습니다. 전면으로 sun visor 라이트 우수한 모습, 반대편도 sun visor 라이트 고장나면 안됩니다. 자, 바로 옆쪽으로 오버헤드 패널 보이고 있고, 또 이 차량은 빌트인 캠을 추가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다시 돌아왔어요. 놓쳤더라고요. 좌측의 모습입니다. Side view 올바르게 잘 작동되고 있고, 우측의 모습까지도 깔끔하고 선명합니다. 작동감 좋은 모습이고요. 구형 G90에서는 이 기능이 없죠. 자, around view와 함께 360도 3D로 항공샷 내 차량 점검해 주신다고 보면 되겠고, 자, 전방의 모습입니다. 전방 카메라 보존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자, 모든 기능 이상 없이 체크 잘 되고 있습니다. 신형 G80에서 또 좋은 거를 이렇게 다 따라온 모습입니다. 1열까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정말 멋있는 RS4 오랜만이에요. 하지만 가격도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바로 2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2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2열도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아요. 왜냐하면 너무 예뻐요. 자, 시트 컨디션, 사용감 대체적으로 발견되지 않고 있는 컨디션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트림입니다. 트림 쪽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깔끔하고, 자, 고무 패킹, weather strip 깔끔하게 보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 완료했습니다. 자, 2열에서 바라보는 완벽한 신형 G90. 자, 이러한 모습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벤츠나 BMW보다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유, 오랜만이에요. 자, 이 멋있는 퀄리티의 모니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2열에 탑승하신 분들도 웬만한 편의적인 부분 컴포트에서 모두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조 부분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다음에 시트 이렇게 버튼으로 편안하게 다 조정 가능하시고요. 자, 뒤쪽 후석 전동 커튼 움직이고 있습니다. 빠진 거 없고, 자, 예쁘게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라이트도 굉장히 미세해졌죠? 지금 이게 살짝 따뜻한, 내가 지금 마음이 뒤숭숭해 <laughs> 따뜻함이 필요해 라고 하면 요 조명, 그리고 아우 지금 마음이 상쾌해 <laughs> 시원해야 해 하면 요 조명으로 바뀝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 외적인 설정들도 모두 가능합니다. 뒤쪽에서도 문을 닫는 버튼 기능이 있죠. 자, 이렇게 문 열어 놓으면 요 버튼 누를 거예요. 자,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rest입니다. Rest 수동으로 조정할 수 있는 버튼 확인되고 있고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위, 아래, 앞, 뒤로 모두 조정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트림도 없죠. 굉장히 깨끗하고 양쪽 등받이 부분까지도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커튼. 사이드 커튼은 전동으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정도면 된 거죠? 옵션 풍족하죠? 자, 그리고 럭셔리하죠? 이제 제가 뒷 리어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은 요 버튼식 누르시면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짜자자잔! 제가 뒷트렁크 리어 쪽으로 나왔습니다. 역시 이 RS4의 뒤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썬팅 부분 깔끔하고 좋고요. 자, 트렁크 lid 쪽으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d 쪽 매끄러운 모습이고 광택감도 좋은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 자, 제네시스 엠블럼 좋아요. 리어 램프가 변경이 되었죠. 리어 쪽은 LED 라이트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요 두 줄이 쫙 하고 끝까지 이어져 있으면 비싼 차예요. <laughs> 자, 여러분 뿌려봅니다. 4WD 4륜 구동이고 플러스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까지 품고 있습니다. 자, 중간으로 쭉 내려옵니다. 범퍼 쪽, 자, PPF 확인되는 모습. 야, 연소 끝장나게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깔끔하게 잘 됩니다. 그렇죠? 이게 아주 건강한 차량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제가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부드럽게 확인되는 모습. 이 차량은 빌트인캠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확인되는 모습. 어우, 배터리 깔끔한 먼지 쌓임 없이 깨끗합니다. 신차 출고 때 사일런트 패드 깔끔하고요. 자, 볼트 풀림 흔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게 정상적인 모습이죠. 자, 이제 제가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고 깨끗합니다. 신형 G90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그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형 능동 조향 들어가 있어서 이 뒷바퀴의 각도가 좀 더 폭이 넓습니다. 자, 거기에 빌트인캠이 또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었고 멋있는 20인치 휠, 다이아몬드 커팅 휠을 확인할 수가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신차가가 1억 1,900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자, 신형 G90 요즘에 매물이 좀 많이 없었죠? 자, 요렇게 좋은 옵션과 감가가 확실한 차량 나왔을 때, 자, 내 차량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7,550만 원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